방은 천사들로 가득 찼다. 후기 성도 부모들, 익사한 3살 아이를 치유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다. 에덴 칼슨은 겨우 혼자 일어서려는 순간 비틀거립니다. 팔꿈치를 몸에 바짝 붙인 채 그녀는 한 걸음 내딛고 복도 한가운데서 위태롭게 비틀거리며 벽에 등을 기댑니다. 그녀는 오른쪽 다리를 어색하게 옆으로 흔들고 무릎과 발목 관절이 젤로처럼 느슨해지면서 체중을 발로 옮기면서 다시 시도했습니다. 그녀의 엄마는 카메라 뒤에서 그녀를 격려하고 막내 아이가 예전처럼 다시 한번 걷고 있다는 사실에 기뻐합니다. 2016년 2월 29일 이든이 작은 문을 비집고 들어가 육중한 문을 열고 수영장에 빠졌을 때였습니다. 약 15분 동안 물속에 있던 2살짜리 아이는 즉시 아칸소주 페이엣빌에 있는 워싱턴 지역 의료센터로 이송됐고 그곳에서 거의 2시간 만에 소생했습니다. 뇌 위축, 회백질 손실로 deep gray matter injury, cerebral atrophy and gray and white matter loss 고통받는 어린이들은 다음 48시간을 버틸 수 없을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1년이 지난 지금 한때 혼수 상태에 빠졌던 환자는 정상압 및 고압산소 요법으로 거의 완전히 재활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의 회원인 칼슨 가족은 에덴의 치유가 딸을 위한 신권 축복, 기도, 금식 덕분이라고 말합니다. 이든의 아버지인 크리스 칼슨이 직장에 있을 때 그의 아내 크리스탈 칼슨이 전화를 걸어 이든이 가족 수영장에서 익사했다고 전했습니다. 크리스탈 칼슨은 즉시 딸에게 심폐소생술 CPR을 시작했지만 이든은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크리스 칼슨은 30분 동안 차를 몰고 아칸소주 페이어트빌에 있는 워싱턴 지역 의료센터로 가서 이웃에게 전화를 걸어 이든에게 신권 축복을 줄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앰뷸런스가 이륙하기 직전에 칼슨 부부의 집에 도착한 이웃은 이든의 머리에 한 손을 얹고 짧지만 구체적인 약속을 했습니다. 의료진이 너를 다시 살릴 수 있도록 축복합니다. 크리스 칼슨이 이웃이 한 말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그가 병원에 도착했을 때 크리스 칼슨은 그의 딸이 이송용 침대에 누워 약 25명으로 구성된 의료진에게 둘러싸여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에덴의 심장 박동을 회복시키기 위해 총 17번의 에피네프린 주사가 epinephrine injections 주기적으로 에덴의 몸 전체에 놓였고 5분에서 10분 정도마다 의료진은 잠시 멈춰서서 귀를 기울였습니다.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음. 시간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30분, 60, 75, 90. 크리스와 크리스탈 칼슨은 이든의 심장 박동이 돌아오기를 바라며 문간을 맴돌았습니다. 중간쯤 지났을 때 그들은 내가 그녀 뒤로 돌아가는 것을 허락했습니다고 크리스 칼슨은 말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녀에게 축복을 주었습니다. 그것은 더 긴 축복이었지만 그녀가 다시 살아나고 온전하게 되리라는 것은 거의 같은 축복이었습니다. 의료진은 기껏해야 30에서 40분 동안 환자를 소생시키려고 시도할 것이라고 중재적 방사선 전문의이자 지역 70인 장로인 마이클 베헤슈티 장로는 말했습니다. 사고 당시 베헤슈티 장로는 아칸소주 리틀록에서 스테이크 회장으로 봉사하고 있었으며 병원에 입원해 있는 칼슨 가족을 여러 차례 방문했습니다. 이 사고에서 주목할 만한 것은 그들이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베헤슈티 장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90분까지 소생술을 계속할 응급실 의사를 모르겠습니다. 그가 말하길 두려운 것은 심장은 매우 탄력적이어서 얼마 동안 산소 없이 지낼 수 있는 반면 뇌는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허혈성 및 무산소성 뇌 손상을 ischemic and anoxic brain injury 치료한 경험을 바탕으로 베헤슈티 장로는 일반적으로 의사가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4분에서 8분뿐이라고 말했습니다. 15분 동안 물속에 있었던 이든은 훨씬 더 오랫동안 산소가 없었습니다. 심폐소생술이 시작될 때까지 수영장에 있는 내내 혈액순환이 전혀 되지 않았습니다. 그것만으로도 그녀는 뇌사 상태였어야 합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베헤슈티 장로는 의학적 배경 때문에 이든의 회복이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말했지만 그녀가 받은 축복에 대해 들었을 때 깊은 평안을 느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신앙을 행사하는 것뿐이었습니다. 베헤슈티 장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말 그대로 그 순간부터 저는 이 어린 소녀가 깨어날 것이라는 놀라울 정도로 평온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모든 의학적 이해와 너무나 모순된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1시간 40분이 지났을 때 계속 거기 있었습니다. 이든의 심장이 다시 뛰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냥 포기하지 않았어요. 에덴을 담당한 팀의 크리스 칼슨 이 말했습니다. 그들은 응급 조치를 멈추기를 거부했습니다. 나중에 크리스 칼슨과 크리스탈 칼슨은 방에 있는 거의 모든 사람이 딸을 낳은 지 1에서 2년 이내의 자녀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는 당신이 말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상황에 처한 적이 없습니다. 기도했죠. 크리스 칼슨은 이든이 아칸소 아동병원으로 이송되어 5주 동안 머물렀던 때를 회상하며 말했습니다.
당신 주변에 있는 방식을 설명하기는 좀 어려워요. 알고 보니 전 세계 사람들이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있었어요. 칼슨 가족을 위한 추가 지원이 사방에서 쇄도했습니다. 에덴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많은 사람들이 이든의 회복을 위해 금식했으며 베헤슈티 장로와 그의 아내는 이든이 병원에 입원해 있는 동안 칼슨 부부에게 집처럼 편안한 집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기적적으로도 이든은 처음 48시간이 지나고 몸은 식물인간이 되었지만 살아있었습니다. 크리스 칼슨은 팔은 머리에 붙고 무릎은 가슴에 붙고 몸은 C자 모양을 하고 있었다고 회상했습니다. 그녀는 항상 뻣뻣했습니다. 칼슨 부부는 딸이 결코 회복되지 않을 것이며 이든은 다시는 걷거나 말하지 못할 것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우리의 의지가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하고 크리스 칼슨은 말했습니다. 우리는 무슨 일이 일어나든 결과가 어떻든 괜찮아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습니다. 이든이 마침내 집으로 돌아왔을 때 크리스와 크리스탈 칼슨은 그녀를 예의주시해야 했습니다. 에덴의 주치의인 폴 하치 박사는 BBC 인터뷰에서 부모님에게 호흡 알람이 울리는 호흡 경보기가 주어졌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밤에 호흡이 멈추면 들어가서 소생시켜야 하는 산소 탱크도 받았습니다. 루이지애나 주립대학의 하치는 칼슨 부부가 고압산소 치료를 위해 루이지애나로 이동할 수 있을 때까지 하루에 두 번 45분 동안 코를 통해 100% 정상압산소를 에덴에게 처방했습니다. 이러한 형태의 치료는 과거 익사 직전의 환자에게 시도되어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두었지만 피해자의 나이가 어리고 치료를 빨리 받을수록 회복 가능성이 더 높았습니다. 이 사례에서 놀라운 조직 재성장은 장기적인 조직 퇴화 전에 성장 중인 어린이에게 조기에 개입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라고 하치는 사이언스 데일리에서 말했습니다. 크리스 칼슨은 에덴이 산소 치료를 받자 곧 몸이 이완되기 시작했고 눈이 움직이기 시작했으며 다시 미소를 짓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40회의 고압산소 치료는 그녀의 언어, 보행 및 모든 운동 기능을 개선했으며 부스터 세션은 그녀의 집중력과 미세 운동 능력을 지속적으로 향상시켰습니다. 노스다코타 대학교 의과대학의 에드워드 포가티 박사와 공동 저술한 이 연구는 최근 메디컬 가스 리서치에 게재되었습니다. 놀랍게도 그녀는 집에 돌아가서 걸을 수 있게 되었고 익사 전보다 더 높은 수준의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치는 BBC와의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뇌 MRI를 반복해서 촬영한 결과 병원에서 발생한 뇌의 수축이 거의 완전히 다시 자랐으며 이는 전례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위험성이 매우 낮습니다. 단점은 거의 없습니다. 칼슨 부부는 이든의 이야기가 비슷한 경험을 겪은 다른 가족들에게 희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 5월 칼슨 부부는 딸의 성장 과정을 보여주기 위해 이든의 페이스북 페이지를 공개하기로 결정했고 이든의 기적을 하나님 아버지께 돌리고 있습니다. 제 책에는 딸에게 일어난 세 가지 큰 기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딸이 다시 살아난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녀가 처음 48시간을 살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식물인간 상태에서 벗어나게 해준 고압 산소 치료입니다. 라고 크리스 칼슨은 말합니다. 칼슨 부부는 그 사건에 대해 별로 이야기하지 않고 대신 딸의 따뜻한 갈색 눈동자와 밝은 미소, 긍정적인 태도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끔씩 이든이 혼자서 익사 사고를 떠올릴 때가 있습니다. 저 수영장에 빠졌어요. 라고 갑자기 아빠에게 말하곤 합니다. 그래, 그랬구나. 아버지는 대답합니다. 나 울었어요. 엄마도 울었어요. 엄마한테 돌아왔어요. 그녀의 말을 통해 크리스 칼슨은 2월에 그날 무대 뒤에서 눈에 보이는 것보다 더 많은 일이 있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우리는 그녀가 대부분의 시간을 알고 있었다는 느낌이 듭니다. 라고 크리스 칼슨은 말합니다. 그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누워만 있을 뿐이었죠. 그녀는 매우 자각하고 있었습니다. 병실은 항상 천사들로 가득 차 있었다고 느꼈습니다. 의사와 간호사들은 그녀를 살리기 위해 해야 할 일을 하도록 영감을 받았습니다.